여기도 간략하게 설명하고 빨리빨리 넘어가자. 백육십이 쪽부터가 될 텐데 이제 원주각이라고 나와 있지. 음, 그나마 이것도 이제 나중에 많이 가끔 그래도 쓰이는 거. 원주각. 아마 보면은 기억날 거야. 알고 있을 수도 있고. 원주각이 뭐야? 참고로 이렇게 찍어서 여기는 중심각이라 그러지, 그지? 이거 이제 보통 부채꼴에서 쓰지. 이거 부채꼴 있잖아, 그지? 원주각은 이렇게 원 위에 두 점을 잡았을 때 이렇게 찍고 이렇게 찍은 여기를 원주각이라고 하지. 그냐? 그래서 이거, 이거는 실은 그 외심할 때도 잠깐 했는데 여기랑 여기랑 두 배인 거 기억해? 여기가 삼십 도면 여기 육십 도 맞냐? 그 다음 요거까지 그냥 기억하는지만 보고 넘어갑시다. 이렇게 점 두 개가 똑같은 상태에서 이렇게 팅, 팅, 튕기는 이 각도나 요 각도나 요 각도나 다 똑같다라는 것까지 기억하냐? 그치? 원주각 성질이죠. 그래서 어 뭐 그런 거에 대한 증명은 여기서는 안 합니다. 저거 알고 계시고. 그러니까 이 그림도 이것도 지금 그래서 이렇게 똑같다는 거 좀만 숨겨놓으면 또 안 보이거든? 조금만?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아이씨. 뭐 이런 식으로 숨겨놓으면 여기랑 여기가 두 배라는 거라던가, 아니면 좀 더 숨겨놓는다면은 뭐 그냥 대표적으로 숨길 수 있는 거 이래놓고 막 이런 식으로 이랬을 때 여기랑 여기도 두 배라던가 이런 것도 이제 숨, 마음만 먹으면 숨겨놓으면 잘 숨길 수 있어. 잘 봐주시고. 됐나? 그리고 얘네가 똑같다는 얘기는 실은 점 두 개를 고정시켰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튕기나 이렇게 튕기나 이렇게 튕기나 똑같다 그렇게 해석해도 되지만 이렇게 해석해도 되지. 요 호의 길이가 같은 길이면 원주각은 다 똑같다 이렇게 해석해도 될 거야. 즉 저 파란색 길이만큼 똑같은 호의 길이를 여기서 이렇게 잡고 음, 이 길이랑 똑같은 길이를 잡고 여기서 마구마구 발사해도 어, 지금 여기에 보이는 원주각들은 다 똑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 됐어? 됐지? 그 다음 실험 원주각에서는 이제 원에선 이게 중요하지. 물론 나중에는 다 알겠지만 뭐 지금도 알 거고. 원주각 점 두 개를 만약에 지름의 양 끝에 있는 이 두 점을 갖다가 잡게 되면 이렇게 튕기게 되면 무슨 특징이냐? 기억나? 여기 몇 도? 나중에 제일 많이 쓰는 게 이거지? 구십 도. 지름의 양 끝 점에서 몇 개다 튕기면 여기가 구십 도다는 이거는 이제 그나마 이제 제일 많이 쓰이는 거니까 요거 잘 잊고, 잊지 말고 기억하고 계시고요. 됐나? 됐지? 한 요 정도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 자주 등장하지는 않지만 사각형. 자, 삼각형은 무조건 원에 내접하는 게 하나씩 있거든. 아, 그러니까 반대로 말했네. 삼각형은 외접하는 원이 무조건 하나씩 있어. 무조건. 어떤 삼각형이라도. 오케이? 왜냐? 그때 얘기했겠지만 원은 점이 세 개가 잡히면 하나로 결정되거든.
사각형은 대신 어때? 사각형은 원에 이렇게 딱 알맞게 외접하는 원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 아니, 자, 삼각형은 당연히 언제나 있을 수 있는 게 원 위에 예를 들어 하나만 해볼게. 응, 삼각형은 이런 식으로 내접하는 거 무조건 하나씩은 있단 말이야. 아무리 삼각형을 그지같이 그려놔도 무조건 이 점 세 개를 지나가는 원은 하나는 무조건 있어. 근데 사각형은 아니야. 즉 만약에 지금 이 그림에서 사각형을 자 이렇게 점 세 개를 원 위에 찍고 나머지 점을 여기다 찍어버리면, 자 지금 이 사각형은 절대로 내접하는 원은 없지. 타원 정도는 돼야 뭐 만들거나 하겠지, 그지? 근데 사각형이 원에 내접하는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특이한 일이 이제 한 가지가 있으니까 그것도 좀 기억합시다. 즉, 그러니까 모든 사각형은 아니란 얘기야. 가끔 오해하는 애들이 있어. 만약 사각형이 원에 내접을 한다, 이런 식으로. 혹은 사각형에 외접하는 원이 있다 했을 때 쓰이는 거 딱 한 가지. 밑에 옆에 백육십삼 쪽에 위에 바로 나와 있을 거야. 마주보는 각 백팔십 도 기억해 주시면 되고, 오케이? 즉 얘랑 얘랑 더하면 백팔십, 마찬가지 얘랑 얘랑 더하면 백팔십이다. 이런 성질이 있었다라는 거 하나 또 참고로 기억해 주시고. 됐나? 그 정도 하면 되겠네. 오 번은 내가 얘기한 대로 지름에서 원주각은 구십 도다. 됐지? 거기에 이제 참고로 백사십일 쪽 외심의 성질 확인이라고도 나와 있는데 궁금하면 가서 보시면 또 되겠고, 외심 쪽에서도 나왔었던 얘기야. 그 다음 옆에서 반드시 그어야 되는 보조선 네 가지는 내가 앞에서 계속 보여줬지만 저 그림 네 가지는 꼭 참고해서 머릿속에 좀 넣어둡시다. 됐지? 이거 아마 수원 생기실 때도 또 나올 거야. 어, 요 정도만 하고 어, 문제 바로 보고 넘어가자. 문제도 뭐 엄청 중요한 내용이 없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네 문제씩 어? 그냥 연습용 네 개, 기출용 네 개, 딱 네 개씩 준비해봤어. 아, 저기야. 일 번부터. 자, 일 번은 함께 눈으로 풉시다. 자, 이거 원주각 모양이네. 그지? X 몇 도? 두 배 셀이면 백십 도. Y는 어떻게 구해? 그거 이등변 삼각형인 거 눈치채고 구하시면 되지. 맞냐? 별거 아니니까 넘어가도록 하고. 자, 이제 유제 이 번처럼 그림이 약간 숨겨져 있을, 좀 이제 좀 복잡하게 나와 있지, 그지? 됐죠? 자, 각각 어디가 어디고 어디가 몇 도인지 찾아지냐?
A가 오십육, 오십육.
A가 오십육, 어, 맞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자, 된 것 같네. 그러니까 이렇게 찾은 거 맞지? 현재 지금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육십사야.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한 거 맞지? 이거 본 거지, 이거, 이거, 이거. 요거랑 요게 이렇게 두 배 관계인 거야, 그지? 즉 여기가 육십이란 얘기는 여기가 백이십이란 얘기고, 그지? 따라서 백이십에서 육십사를 빼면 여기가 이제 오십팔. 됐지? 그럼 B는 이건 이제 좀 보이냐? 바로 이십구가 되지, 맞냐? 안 보이냐? B의 탄생은 실은 얘랑 얘잖아. 여기가 B잖아. 다시 말하면 요놈의 두 배일 거 아니야. 보여? 이제 보이냐? 그지? 여기가 오십팔이란 얘기는 여기는 이제 반대로 반띵한 이십구라는 얘기가 되겠지. 됐지? 어, 숨겨놓으면 이런 식으로도 숨겨놓을 수 있다. 참고하시란 얘기고요. 자, 그 다음 유제 삼 번. 다음 그림에서 x의 값을 구하시오. 자, 유제 삼 번. 그러니까 자, 맞게 생각하고 푼 건지 봅시다. 자, 실은 그리고 원래 이 말에 그 문제에 이 다음과 같은 말이 좀 들어있기는 해야 돼. 어, 문제에 그 말이 좀 있기는 해야 돼. 그러니까 나중에 집어 넣어야 되겠다. 무슨 말이냐 하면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요게 지름이라는 얘기가 있긴 있어야 돼. 원래 이제 이거는 이 말이 있긴 있어줘야 돼. 얘는 지름이다라는 말이 있어야 돼. 만약에 이 말이 없으면, 즉 다시 말하면 지금 현재 이 상태로는 뭐 따지자면 문제 잘못됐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 왜냐하면 저 말이 없으면 저 노란색 선이 지름인지 아니면 이렇게 약간 틀어져 있는 선인지 판단이 안 되잖아. 그치? 맞지? 나중에 말을 좀 끼워 넣어야 되겠구나. 지름이라는 말이 있는 거고 있어야 되고, 그러면 이제 금방 풀 수 있지. 맞냐?
네.
여기가 오십 도래. 근데 지름의 양끝점에서 튕기면 여기가 구십 도가 돼야 되므로 여기는 사십이 되고, 근데 여기서 원주각 한 개 이쪽이니까 답은 사십 도가 되는 거지. 됐지? 이제 사 번도 아마 뭐 바로 잘 나오나? X의 값을 구하시오 해놓고 저쪽 저짝에 삼십 도 하나 알려줬고 그 다음에 삼십오 도 이렇게 줬거든. 바로 보이냐? 이제 사 번도 간단하게 말로 하고 넘어가 보자. 저 B, 각 B, 각 B를 구할 수 있지. 삼십오 도 맞냐?
네.
그치? 그래서 그러면 각 B를 구했으면 요 길다란 삼각형 하나만 봐주시면 끝나지. 지금 여기가 B라 치면 여기가 삼십오인데 여기를 삼십이라고 줬으니까 여기가 나올 거고, 맞냐? 그 맞은편 여기가 X잖아.
어, 별로 별거 아니니까 그냥 가볍게 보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됐지? 문제를 기출을 한번 봅시다. 그래서 기출 쭉 여기랑 여기랑 뒤랑 쭉 보면 알겠지만 원을 이 정도의 딱 개념까지 쓰는 경우는 문과에선 거의 없고 백육십오, 백육십육, 육십칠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이과, 이과 기출 문제야. 오케이? 어, 이과 기출 문제야. 그래서 그냥 참고로 보기만 하시고 여기는 여기는 요 기출 문제는 일단 님들과는 안 풀도록 할게요. 그냥 넘어갈게. 그래서 혹시나 뭐 나중에라도 질문이 있으면 따로 찍어서 올려주던가 뭐 그런 식으로 풀어주도록 할게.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가볍게 그냥 중요한 것만 딱 찍고 문과에서는 그 정도만 알고 넘어가시면 될 거야. 됐지? 자, 그럼 이제 넘겨보면 삼각비가 나와 있지. 실은 삼각비도 이거를 내가 지금 생기초에다 실을까 말까 졸라 고민은 했어. 왜냐면 삼각비를 안 배우진 않아. 배운 적 있지? 언제? 중삼 때. 하지만 수능 범위는 문과 기준으로는 수투와 미적분, 원과 확률과 통계인데 그 안에 삼각비는 없어. 거의 안 써. 이과를 가야 써. 실까 말까 하다가 아 그래도 기본 정도는 그래도 수학을 한 데 있어서 삼각비의 기본은 좀 알아둘 필요가 있겠다 싶어가지고 실어놨어. 어, 사인, 코사인, 탄젠트 뭔지 알고 있어? 알고는 있나? 그냥 기본 정도만 알고, 아, 그냥 몇 도 몇 도 연습하는 거 나중에라도 그냥 어, 수학 배운 인간이 삼각비에 사인 삼십 도 그러면 뭐 사인을 삼십 도로 해달라는 건가? 뭐 이런, 이런 이상한 소리, 이상, 이상한 소리 하지 않게 어느 정도는 알게 그냥 딱 기본기만 실어놨으니까 요거 마무리만 살짝 하고 끝내버립시다. 그러니까 그 각도 보는 법 기억해? 자, 일단 기본적으로 직각삼각형에서 쓰는 게 삼각비지. 이 삼각비가 이제 나중에 굉장히 실생활에서는 오히려 이제 실생활에서는 삼각비를 의외로 많이 써요. 뭐 측량할 때라던가 뭐 이제 네가 쓸 일은 없겠지만, 그렇지? 사인이 뭐야? 그래서 이거 S자 막 해가지고 이렇게 하잖아. 어, 밑에 그림 나와 있지. 이게 S자 필기체인가 그럴 거야. 내가 지금 필기체 잘 못 쓰는데. 아무튼 이렇게 S자를 그리면서 B분의 A 이렇게 보는 거 아니야, 그지? 그리고 해당 각도는 반드시 왼쪽에 이렇게 딱 놔두고 구십 도를 오른쪽에 놓은 이 그림에서 S를 그려야 되는 거야. 오케이? 그치? B분의 A. 코사인은? 코사인 A. 코사인이어서 이제 C 모양을 이렇게 그리잖아. 코사인. 그래서 B분의 그림으로 기억하면 되지. 탄젠트는 마찬가지 해당 구하고자 하는 각도를 왼쪽에다 위치시키고 구십 도를 여기다 둔 상태에서 T자 이렇게 그리잖아. C분의 A.
이 정도 기본 상식 알아두도록 하고. 그래서 즉 만약 반대로 사인 C 그랬으면 이 상태에서 사인 그리면 안 되지. 사인 C 그랬으면 어, C네 해서 요 C를 여기다 이렇게 옮기서 그리던가 아니면 여기서 공간지각 능력을 약간 발휘하여 C가 이쪽에 있을 경우에 S자가 B분의 C구나 라고 상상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하시면 되고, 내가 조금 그런 건 대가리가 좀 딸려서요. 그러면 네가 옮겨 그려. 그대로 그림 잘 보면서 그대로 잘 옮겨서 이 그림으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 여기서 S자 그리면 되지. 일단 기본 됐지? 그냥 딱 기본만 하고 여기는 넘어갈 거야. 그냥 계산하는 거랑. 그 다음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그림에서의 정의를 다음과 같이 익힌 뒤에 아마 기억할 거야. 막 뭘 졸라 외웠을 거야. 표를 가지고. 맞냐? 사인 삼십 도는 몇, 사십오 도는 몇, 몇, 몇. 표를 가지고 졸라 외웠을 거야. 나도 표를 그려놨어. 하지만 저거를 표를 가지고 외울 거는 아니고요. 표 외울 필요 없어. 오케이? 위에 저 두 삼각형을 기억하면 돼. 실은 삼각비를 올려놓은 삼각비를 뺄까 말까 하다가 그래도 꾸역꾸역 하나 그래도 딱 집어넣은 이유가 지금 저것 때문에 그래. 자, 삼각비 공식 외우지 마라. 대신 삼각비를 쓸 때, 이쪽을 쓸 때 다음 두 특수 삼각형. 야, 자, 이 특수 삼각형은 문과에서도 등장하는 삼각형이야. 요 두 삼각형이랑 좀 친해질, 친해지긴 좋아, 삼각비 연습할 때. 이 두 그림만 딱 그려놔. 혹은 내가 조금 그거 따 딸린다. 그럼 세 개 그려놔, 세 개. 그러니까 뭐냐면 육십 도를 여기다 놓은 거. 그냥 딱 그려놓고 비율 써. 몇 대 몇 대 몇이야? 일 대 일 대 루트 이. 다시 한번 연습하면서 일 대 루트 삼 대 이. 이 그림에서는 일 대 루트 삼 대 이. 딱 세 개 세팅해 놓고 하는 거야. 표 외우는 거 아니야. 그래서 예를 들어 만약에 탄젠트 육십 도 몇일까? 이제 표를 외우는 게 아니라 그림을 딱 그려놓고 탄젠트 육십 도? 어, 그럼 육십 도가 이쪽에 있는 이 그림을 보고 탄젠트에서 T자 그려보면 몇이야? 일분의 루트 삼. 됐냐? 즉 만약에 문제 푸는데 뭐 예를 들어 이번엔 코사인 삼십 도를 문제 풀 때 내가 구해야 돼. 그럼 넌 잽싸게 옆에다가 구석탱이에다가 이 삼각형을 딱딱딱 그리고 보고 찾으면 되잖아. 코사인 몇이야? 이분의 루트 삼 맞냐? 그치? 뺄까 하다 실어놓은 게 이 세 삼각형은 문과에서도 그래도 중요하게 다뤄지는 삼각형이기 때문에 어, 쟤네랑 좀 친해지라고 삼각비 뺄까 하다가 그냥 껴놨어. 됐어? 그 정도로 가지고 풀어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넘겨보시면 백육십팔, 백육십구, 그 다음 뒤에 백칠십 쪽까지 삼각비 연습용 문제 및 얘네랑 친해지는 문제들 나와 있으니까 그냥 마지막이다 싶으면 삼각비를 이제 아마 오늘 이후로 더 이상 나랑 하진 않겠지? 이거가 아닌 이상은, 그지?
근데 마지막으로 한 번만 연습해봐. 됐어? 그래서 여기 쭉 풀어서 끝까지 싹 풀어 오시면 마지막에 질문 한번 딱 받아주고 생기초 중학교를 끝내도록 하자. 됐지? 그래, 끝까지 다 풀어서 와라.